네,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마감 시간입니다. 자, 시장의 단단한 지지선을 확인하면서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육백 포인트 다시 지켜지는 모습이었고요. 마지막에 많이 끌어올렸죠. 그래서 포지션을 이쪽으로 만들겠다라는 어떤 강력한 의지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수급도 다시 매수 우위로 전환이 되면서 막판에 음, 전기전자 쪽 끌어올리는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뭐 나쁘지 않았던 그런 하루가 아니었을까 생각되고요. 개별주들의 변동성은 일단 많이 오르고 많이 내리고 막 이런 쪽으로 아주 뭐 난장판이었던 것 같은데, 뭐 그쪽을 제외하고는 뭐 대형주들 좀 편안하게 움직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는 개인들의 어떤 돌발적인 그런 어떤 매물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위쪽에서 갑자기 대량 매물이 나오는 그런 형태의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죠. 그리고 어, 그렇게 나온 물량들은 또 다른 종목으로 갑자기 쏠려 들어가는 모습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주, 급락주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니까 반드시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전차군단은 강력하게 홀딩하시면 됩니다. 네, 뭐 별다른 거 없잖아요. 네, 별 문제 없고 기회가 왔다 싶으면 또 매수를 추가적으로 또 해보시는 전략들 세우셔도 괜찮을 겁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코스피 지수가 이천육백 포인트 지켜지면서 마무리됐고요. 네, 이 다지형 캔들은 일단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다만 색깔이 바뀌었죠. 빨간색으로 좀 바뀌면서 괜찮아졌고요. 자, 분위기는 일단 지지라인대 넘어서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진행됐는데요. 완벽하게 돌파된 모습은 아니라서 아직 공격적으로 볼만한 부분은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많이 높여놨죠. 그래서 지지선을 그대로 유지해준다라면 이제 이천육백 포인트 이상에서 또 놀 수 있는 상황이 좀 되겠죠. 다만 이제 이천육백 포인트에서 노르려면 옆으로 횡보하면서 놀아야 돼요. 자, 위쪽으로의 어떤 상승보다도 아래쪽 이격이 벌어지는 상태라서 올라가더라도요, 살금살금 올라가거나 아니면 옆으로 좀 누워주는 형태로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음, 어제 올라온 부분들을 단박에 넘기 좀 어려워 보이고요. 그냥 그 정도 상황을 계속 유지해 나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만 미국 시장에 대한 분위기가 조정을 더 강하게 보인다라면 어, 상황이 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어제 같은 경우는 특별한 이슈 없이 그냥 미국 시장이 어, 이제 좀 조정을 받았다는 부분들은 이제 차익 실현에 대한 이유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으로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네, 내일도 시장은 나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오늘도 뭐 그렇게까지 나쁜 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고요. 코스닥 지수하고 거의 비슷하게 맞춰졌죠. 코스닥 지수는 아침에 좀 잘 오르다가 오후에 좀 떨어지는 모습이었고요. 지지선은 그대로 유지해줬지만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이었죠. 재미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수 포인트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날이었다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수급 동향 보시면 순매수 전환이 됐습니다. 코스닥 쪽도 매수가 많이 들어갔고요.
음, 코스닥 쪽 같은 경우는 아침부터 매수가 전환이 됐었잖아요. 어, 그 다음에 순매도, 그 다음에 다시 열두 시부터 매수가 들어와서 쭉 치고 올라갔고요. 대신에 코스닥 쪽은 기관 쪽 매도가 많이 나오면서 지수를 조금 압박하는 형태로 진행됐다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 같은 경우는요, 금융투자가 막판에 많이 사들이고요. 외국인도 같이 사들이면서 연기금이 팔아먹은 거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뭐 많은 물량은 아닙니다만 그 유지가 되는 그런 형태 나쁘지 않았죠? 네, 그래서 음, 마지막에 좀 올라오는 모습들은 이제 전기전자 쪽에 좀 쏠리는 모습이었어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쪽으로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도 나쁘지 않았네요. 자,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시총 상위 종목들 보시면 삼성전자 플러스 마감됐습니다. 영 점 이칠 퍼센트 칠만 오천 원에 마무리됐는데, 와, 이건 박수 쳐야 되죠. 그죠? 삼성전자, 삼성전자, 가자! <laughs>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우선주는 어떻게 됐을까요? 조금 더 올랐네요. 영 점 삼사. 아, 이것도 백 원 더 올랐으면 육만 원 찍는 건데 조금 아깝습니다. 음, 내일 가면 되죠. 뭐, 내일 가면 되니까 큰 문제 없어 보이고요. 자동차 쪽은 어떻게 됐어요? 현대차 보합 수준 마무리됐고요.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죠? 기아도 약간 플러스긴 한데 상승폭이 워낙 컸었는데요. 조금 반납한 모습이 좀 아깝긴 합니다. 그런 정도고요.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이차전지 배터리 쪽은 조금 약세가 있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무려 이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이었었고요. 포스코홀딩스도 일 점 구 퍼센트 떨어지면서 마지막에 이제 자금이 조금 변화되는 모습이 좀 나타났죠. 카카오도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 좀 나타났고요. 이거는 지금 계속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가? 네. 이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개인들이 조금 올라오면 바로 팔아버리는 모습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글쎄요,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나오는 모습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 판단이 좀 되네요. 뒤로 넘어가게 되면 HMM은 십일 퍼센트 하락으로 마무리됐는데 조금 상황 안 좋아 보이죠. 자, 이런 모습이 있었고요. 네, 그 외에는 그냥 보합이었습니다. 특별한 거 없고요. 그 뒤도 마찬가지 특별한 게 없죠. 네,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좀 진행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나 이런 것도 좀 하락세를 보였고요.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조선주 쪽은 움직임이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조선주는 아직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내년도 일단 시작하고 나서 좀 지켜보면서 천천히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한항공 요즘에 잘 올라가죠. 네, 요것도 월급 종목이었는데 수익권 들어가셨나 모르겠네요. 네, 어, 아직 안 들어갔었다면 거의 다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되고요. 네, 은행주 쪽에서 뭐 기업은행은 또 다시 올라가는데 은행주 쪽 움직임들도 좋아요. 왜냐면은 그 배당 기준이 뒤로 매여져 있기 때문에 뭐 배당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될 수 있어서요. 내년도 한 이월 달까지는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지를 계속 하시는 것이 유리할 것 같아요. 금양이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죠. 네. 근데 아직 멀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좀 더 봐야 되겠죠. 네, 아무튼 뭐 이런 형태고요. 자, 코스닥 보시면은요. 아, 에코프로비엠이 삼 점 구 퍼센트. 자, 하락이 좀 본격화되는 건가요? 아직까지는 지지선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위협적이진 않은데요.
에코프로가 조금 걱정스럽죠. 지금 칠십만 원 다시 깨지는 모습인데요. 저항에 부딪혀서 그대로 들어온 모습인데 만약에 하락이 본격화된다면 요 아래쪽, 어, 이탈될 수 있습니다. 요 아래는 무조건 지켜야 돼요. 육십만 원은 무조건 지켜야 되는데요. 육십만 원 이탈하게 되면은 네, 주가 하락이 아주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근데 매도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부분들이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겠죠. 자, 오늘 코스닥 지수는 포스코 디엑스하고 알테오젠 둘이서 좀 받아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이 잘 올라갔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오늘 상승세 보여줬습니다. 반도체 쪽에서 나쁘지 않았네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승세 보여줬고요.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드디어 연속 하락이 나타나면서 약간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것들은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루닛 같은 건 좀 떨어졌고요. 뭐 특별하게 올라온 거 없죠. 위메이드 조금 올라갔는데 신경 쓸 거 없겠고요. 네, 이런 정도고요. 뒤로 넘어가면 케어젠, 뭐 성일 하이텍, 뭐 등등등인데 뭐 특별한 거 없죠. 네, 특별한 부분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변동성이 계속 커지는 모습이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상승 종목 등락 현황 한번 볼게요. 등락 현황 보시면 코스닥 쪽은 하락 종목이 더 많게 끝났네요. 천삼십 개 하락, 오백삼십사 개 종목이 상승이네요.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삼 개 종목 상승, 육백십팔 개 종목이 하락입니다. 오늘 하한가는 없네요. 상한가는 제법 많아요. 열한 개나 있네요. 뭐, 뭐, 뭐가 움직였나 한번 보자고요. 상승 종목 보시면 C사이트 요거 신규 종목이었고요. 대동기어, 대동, 네, 요쪽이 이제 잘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삼성출판사 아침에 말씀드렸듯이 네, 핑크퐁 상장 때문에 움직였고요. 어, 시총 작은 대유플러스 이런 종목들 상한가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 이런 시총 조그만 애들은 상한가 나오는 거 의미가 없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까지 포함해가지고요. 뭐 시총 백억짜리 뭐 이런 거는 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네, 포함해서 열한 개 종목들이 상승, 상한가 기록을 했고요. 대동 들어가 있는 애들이 오늘 많이 올랐네요. 네, 그 다음에 엘에스전선 아시아 이십이 퍼센트나 올라오면서 신고가, 대유에이텍 상승세 보여줬고요. 감자 이후의 상승이라서, 음, 뭐, 이거는 또 신기한 포인트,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감자 하면은 주가가 대부분 많이 떨어지는데요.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신기한 경우죠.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이 엘에스네트웍스까지 해가지고요. 삼십오 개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구 퍼센트까지 보시면 마흔한 개, 제법 많이 움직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락 종목 볼게요. 네, 하락은 디에스, 이거는 어차피 끝난 거고요. 네, 바이오솔루션, D, 디 티엔씨알, 뭐 이름이 이렇게 어려워. 씨알오네, 씨알오. 네, 이거 십칠 퍼센트 떨어졌네요. 욕 나오겠네요. 태양금속 우선주, 오픈롤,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은 좀 왜 이렇게 많죠? 네, 오늘 제법 많은 편이에요. 태양금속, 체시스, 어, 단기적으로 좀 올라가는 종목들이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는 그런 느낌이었죠. 네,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대상홀딩스도 오늘 큰 폭으로 떨어집니다. HMM 있고요. 부방, 서남, 하림지주, 베셀 뭐 등등등 해서 많이 빠졌습니다. 스물한 개 종목이 무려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구 퍼센트까지 확장하게 되면은 어, 비유테크놀로지가 해서 스물여섯 개 종목이 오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와, 제법 여기도 만만치 않은데요. 그죠? 네, 내려볼게요. 이 점 칠 퍼센트 하락률이요. 그 다음에 상승 포인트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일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일 퍼센트 정도 차이 난다. 상승이 조금 더, 네, 만회를 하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하락폭이 조금 더 우세하다 보시면 되겠죠. 오늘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계좌 상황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투자자들의 동향 보시면은요, 기관이 삼성전자, 막판에 금융투자 치고 들어온 게 삼성전자였겠죠. 네, 그 다음에 하이닉스 있고요. 네, 카카오 뭐 등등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겠고요. 네, 물량이 작죠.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야, 이쪽으로 지금 또 던지기 시작하네요. 레버리지 갖다 던지고요. 네, 에이치엘비 매도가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기관 쪽 움직임 전체적으로 보시면 삼성전자, 포스코 디엑스, 셀트리온. 포스코 디엑스가 코스피로 넘어가고 나서 어떻게 변화되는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요거는 뭐 공매도 위협이든 아니든 관계없이 뭐 특별한 건 없다 그랬죠. 코스피로 넘어가고 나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한화솔루션 오늘 조금 올라갔고요. 네, 에이치엠엠은 오늘 많이 내려가는 모습이 있었는데 기관 쪽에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얘네들이 가장 많이 팔았고 이차전지 쪽에 매도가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늘 분위기가 좀 안 좋았다. 자금이 이동하는 모습이 조금 보이는 것 같죠? 네, 외국인 쪽 보시면요, 삼성전자 이천억, 와, 많이 샀네요. 어, 포스코 디엑스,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이런 쪽으로 매수가 들어가 있고요. 삼성전자 우선주도 오늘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등등등 되어 있고요. 엘지전자도 오늘 또 조금 올랐네요. 아까 장중에 십만 원 넘었었는데 십만 원 아래로 다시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뭐 그런 정도 괜찮죠? 자, 로보, 로보틱스 매도가 일단 나오기 시작했고요. 에스디아이, 에코프로, 하이닉스 매도는 삼성전자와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자, 엘지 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현대차 매도가 좀 있네요. 기아는 아까 매수가 있었는데 없어졌네요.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쪽으로 되어 있는데 물량이 많지 않은 것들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수가 삼성전자 쪽으로 막판에 치고 들어오면서 네, 좋은 분위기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모두 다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반도체를 통해서 지수를 잡아주겠다는 어떤 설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네, 시장의 역시 대장주는 네, 반도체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뒤로 받쳐주는 게 자동차. 그래서 전차군단은 강력하게 홀딩을 해주시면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은 뭐 약간 우려감은 좀 있었습니다만 생각보다 차익 매도가 많지 않았고요. 매도가 나오는 것도 밑에서 받아주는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특별하게 문제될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변동폭이 크지 않았다는 것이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고요. 변동폭이 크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어느 정도 지지선이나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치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 내일은 주말장이라 변동성은 약간 있겠습니다만, 어, 그 부분은 어떻게 잘 넘길 것인지, 여기 오일선 이천오백팔십 포인트 요 자리를 지켜주면서 움직일 것인지, 아니면 좀 내려올 것인지, 아니면 아예 올라가 버릴 것인지, 그런 부분들이 내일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오늘 미국장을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주후반부에 나타나는 경제지표는 일단 긍정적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 또 좋은 기회가 여러분들한테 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눈을 크게 뜨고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녁 아홉 시에 무료 방송 있죠? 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녁 아홉 시 무료 방송에서 다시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아홉 시에 뵙겠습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따 저녁에 만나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